논술 시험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. 논술 시험 자체가 지난주에도 한 것 같은데 논술 시험에서 어, 제시문이라는 걸 줘요. 제시문. 제시문은 비문학 지문을 주고요. 그 다음에 문학 지문 줍니다. 그리고 통계 그래프도 줍니다. 네, 이거 제시문을 주어지면 이 제시문에 대해서 명령어가 있습니다. 명령어. 교수가 우리한테 명령할 때 이 제시문을 바탕으로 이렇게 해버려요. 바탕으로. 그러면 이게 바탕으로라는 말은 엄청 무서운 말이에요. 이 말은 제시문에 답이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시문에 있는 답으로 한정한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이 배경 지식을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됩니다. 배경 지식을 사용할 수 없는 이유가 제시문을 바탕으로 해버렸기 때문에 제시문에 답이 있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 명령어에서 또 뭐가 있냐면 우리한테 지시사항이 있어요. 딱 지시를 해버려요. 너 이런 거 해 하고 지시를 해버립니다. 지시하는 거는 이런 걸 지시합니다. 야, 너 제시문을 바탕으로 제시문 요약해봐. 이렇게 요약, 제시문 분류, 비교해봐. 그리고 설명해봐. 설명. 설명 분석해봐. 그리고 비판해봐라. 대안 제시해라. 네 견해를 주장하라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요런 시험 문제는 요런 유형으로 여러분이 글을 써야 됩니다. 이런 유형으로 글을 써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? 채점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채점 기준. 그럼 대학 측의 채점 기준은 아, 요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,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런 유형의 형식에 맞게 글을 쓴 것을 채점하겠죠. 그죠? 그 내용과 형식의 채점이 있을 겁니다. 대학은 뭘 주느냐면 예시답안이라는 걸 줍니다. 그럼 대학이 예시답안을 줬을 때 이 대학의 예시답안은 교수님이 쓴 것이 있고 학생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것을 뽑았겠지. 베스트를 뽑았겠지. 물론 어떤 대학은 most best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쓰면 안 돼 하는 걸 보여주는 경우도 있어요. 자, 근데 이제 우수한 걸 보여주겠죠? 그럼 보세요, 이제. 여러분이 글을 쓰는 것을 이런 비판형 글쓰기, 대안 제시형 글쓰기, 설명형 글쓰기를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운 적이 있어요? 없잖아요. 여러분이 글쓰기 한 건 뭐냐? 일기, 일기 쪼가리 쓴 거예요. 일기 쪼가리. 그리고 편지 쓴 거잖아요. 그리고 가끔 시나 소설 썼겠죠. 그러니까 형식이 다른 글쓰기예요. 이런 형식이 다른 글쓰기는 이런 형식으로 글을 써줘야 돼요. 그럼 대학 교수님들은 이 쓴 것은 정확한, 이게 대학 교수가 생각하는 정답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. 이게 정답이야 라고 생각하고 글 쓴 겁니다. 그럼 학생이 쓴 글이면 정답과 가장 유사하구나, 이 정도는 써줘야 일 등이 되고 이 등이 되고 삼 등이 돼. 그래서 한양대 같은 경우 일, 이, 삼 등 답안지를 공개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논술을 제일 빨리 배우는 방법은 예시 답안을 베껴서 보는 게 제일 빨리 배우는 거예요. 제일 빨리 배우는 건 논술을 제일 빨리 배우는 건 이거다 이거예요.
여러분이 창의적으로 쓰면 안 돼요. 여러분이 창의적으로 글 쓰게 하면 안 된다고. 큰 코 다친다고. 대학에서 쓰달라는 대로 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형식이 정해져 있으니까 요거 믿고 그냥 베껴쓰기 해봐라. 베껴쓰기 해봐라. 그리고 서론, 본론, 결론형의 글쓰기는 없어요. 대한민국 논술에. 이거 중앙대 일 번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. 단도직입적으로. 전부 다 뭐냐면 시험 문제는 비판형과 설명형이 육십 퍼센트 나와요. 그러면 비판하라, 설명하라 할 때 서론 쓰나요? 안 써요. 그럼 분류 요약해봐라. 이거 삼십 퍼센트 나와요. 이것도 없어요. 요약할 때 서론 쓰나요? 안 써요. 비교할 때 서론 쓸 리가 없어요. 그럼 이제 대안 제시할 때는 서론이 없어요. 대안 제시할 때는 그냥 문제 제기부터 하는 거예요. 무엇이 문제다. 그리고 원인 분석하는 거예요. 주장할 때 나는 A라고 생각한다. 주장부터 나오지 무슨 서론 거창하게 쓰지 않습니다. 그리고 대안형과 주장형 해봤자 대한민국 논술은 십 퍼센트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이 첫 문장을 잘 써야 된다. 이거 의미 없어요. 첫 문장은 제시문 가를 요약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구닥다리를 어디서 배워왔는지 서론, 본론, 결론 써야 된다. 첫 문장 써야 된다. 이십 년 전 논술, 이십 년 전 논술. 지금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예시답안 베껴 써보라고 하는 이유가 논술을 손쉽게 배우는 방법이다. 빨리 배우기 위해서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. 다른 의도 없어요. 제일 빨리 신속하게 배울 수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러면 요 정도 하면.